고릴라. 예, 안녕하세요. 고릴라 쇼쇼쇼의 고릴라 아저씨입니다. 날씨가 더워졌습니다. 여름입니다. 여름 되면 어디로 가죠? 바다로, 강으로 가면은 일단 또 상의를 탈의하게 되죠. 그러면 어디를 해야 되겠어요? 이제 복부, 식스팩, 복부의 시즌이 된 거죠. 특히 뭐 아주머니들 여기에 좀 뭐가 있다고 그랬죠? 옛날에 튜브, 수영장 갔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튜브가 여기 하나 장착되어 있는데 금방 빠지냐? 절대 금방 안 빠집니다. 우리 저기 피디님도 있지만 매달 달리기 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꾸준히 하기 때문에 복부에 살이 안 찝니다. 그러면은 집에서나 헬스장 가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운동 팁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워낙 유튜브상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한 것보다도 어떤 동작에 대한 행동에 대한 복부 운동을 한번 그냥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헬스장 가면 이렇게 매트도 있고요. 요즘 분들은 집에 매트 하나 정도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럼 매트에서 할 수 있는 운동, 가볍게 운동을 어떻게 하냐. 복부도 유산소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달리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되도록이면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복부는 또 웃긴 건 뭐냐면 아주 정확한 자세가 필요 없어요. 그냥 행동을 자꾸 반복해서 하시다 보면 체지방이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쉽게 할 수 있는 거, 테레비 보면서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처음에 한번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테레비 보면서요, 그냥 이렇게 잡으시고, 잡으신 상태에서 다리만 당겨주시는 거예요. 다리 너무 벌어지지 마시고 다리 모은 상태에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knee up이라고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스타일로 하다 보면 지금 한 거는 하복부예요. 하복부. 아랫배. 일명 전문용어로 똥배. 똥배를 빼는 운동이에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 많이 하면 좋아요. 그런데 한쪽만 하면 질리잖아요. 한쪽만 이렇게 하면 질리죠. 그러면 양쪽으로 하는 거. 하나, 둘, 사이드로. 셋, 넷, 다섯. 복부 운동은 간단해요. 많이 하면 돼. 많이. 그냥 많이. 테레비 어떨 때는 드라마 하나 보면서 끝날 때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knee up을 하다가 좀 지루해졌어. 드라마 보는데 요즘에 1, 2부로 나눠서 하더라고요. 1부까지는 땡기는 거 하고 2부에서는 올리는 거 하면 돼. 리버스 컬 올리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 복부 뭐라고 그랬어요? 복부는요, 그냥 하면 돼. 이유 불문. 그냥 많이 동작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화장실 갈 때 배에다 힘 주잖아요. 그렇듯이 배에다 약간 힘 주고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세요. 아, 여기 배가 나왔구나. 그럼 이걸 만져보고 배에다 힘을 살짝 준 상태에서 당기면 운동이 더 잘 될까요, 피디님?
그렇죠.
배에다 힘 주면 더 잘 돼요.
그렇죠.
자극이 더 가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복부 운동할 때는 배에다 약간 자극을 주고 동작을 되도록이면 많이 하시면은 암만 해도 복부에 힘이 가기 때문에 체지방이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면서 응용 동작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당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 리버스 올리고, 세 번째 질리면 양 사이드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운동이. 그러니까 복부는 그냥 knee up, reverse curl, 사이드, 사이드로 트위스트 같이 사이드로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고릴라 아저씨는 어떻게 복부 운동하냐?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컨디션 좀 안 좋을 때는 운동 시작할 때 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당겨요. 아무 생각 없이 스트레칭장에서. 그 다음에 올리고, 그 다음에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당기고, 당기고, 올리고, 사이드, 사이드. 그냥 이렇게 계속해요. 그리고 섞어서 knee up하고 리버스 섞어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복부는요, 매트 하나 있으면 할 수 있어요. 그 하복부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누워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워. 이렇게 누워가지고 다리 이렇게 꽈요, 저는. 그리고 배를 살짝 위를 만져요. 상복부니까. 이렇게 해서 봐서 하나, 크런치, 둘. 여기 일면 크런치라고 그러더라고요. 셋, 넷, 다섯. 다리 반대쪽으로 한번 더 꼬고. 근데 왜 꼬냐고 안 물어봐요? 다리를 굳이 왜 꽈야 돼?
그러게 왜 꽈요?
그러니까 이 까게 되면 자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평상시에 다리 일자로 놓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다리를 이렇게 꼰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암만 해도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자극이 좀 더 가요.
음.
자극을 좀 깊숙하게 주기 위해서 다리를 꼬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앉아서 한 거를 누워서도 쉽게 하려고 그러면 힙 있는 데다가 이렇게 손을 좀 끼시고 이렇게 누워서 하시면 더 편하겠죠? 누워서 그 다음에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요, 몇 회를 해야 되냐? 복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복부는 많이 해야 돼요. 고릴라 아저씨는 한 번에 보통 100개씩 해요. 리버스하고 knee up 섞어서 누워서도 하기도 하고 아까 같이 앉아서 하고. 그래서 하루에 평균 100개씩 5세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복부는 지금같이 러닝머신 하듯이 많이 한다. 가볍게. 두 번째는 복부에 힘을 주고 하면 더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 상에서 복부 운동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근데 너무 복부를 어렵게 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같이 앉아서 뭐 당기는 거 올린다, 양 사이드로 당기는 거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사이드로 하시고, 하다가 좀 체력이 좋아진다 그러면 올리고 reverse knee up 섞어서 하고, 그 다음에 하다가 또 사이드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힘들다 그러면 약간 누워서 쉬는 타임 갖고 다리 하나 꼬고 여기 상복부 잡아주고 하나, 그렇지, 가볍게 둘. 터치하면 여기 힘이 가는 게 느껴져요. 가볍게 이렇게 터치. 배에다 힘주고 셋. 네, 이렇게 힘들면 한 10개 하고 또 다리 바꿔서 또 이렇게 깊숙하게 깊숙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여름이 됐어요. 여름이 됐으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봐요. 예전에도 한번 물어봤는데, 그럼 복부 운동하면 막 식스팩이 막 생겨요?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우리 피디님 같이 달리기 위주로 야외에서 이제 날씨도 이제 좋아졌으니까 야외에서 러닝을 좀 하신 상태에서 와서 복부 운동을 하면 암만 해도 지방이 더 잘 타겠죠. 운동은 꾸준히 지속적으로 계속하면 체지방은 빠진다는 거예요. 몸은 절대 속이지 않아요. 어떤 사람을 속이지 않느냐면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복부에 있는 지방이 빠지면서 복부 근육이 생기면 먹는 양도 줄어들어요. 왜 그러냐면 암만 해도 복부의 근육이 압박을 하기 때문에 먹는 양도 줄어들고, 먹는 양이 주니까 뱃살도 빠지고 체지방도 감소하고 그런 좋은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부는 쉽게 쉽게 그냥 가볍게 지금처럼 그냥 많이 하신다 그러고 유산소 하듯이 하시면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보시고 동작만 따라 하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체육관이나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동작만 따라 하시고 많이 하세요. 항상 그렇게 운동하시면 체지방이 빠진다는 거 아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